이번 거 픽업 설명을 할게요. 자, 뭐 다들 이제 뽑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지금. 있는데 우선은 제가 이렇게 쓱 훑어봤습니다. 아직 저는 어차피 통상은 들어가진 않아가지고 훑어봤는데, 우선 프로비던스 같은 경우에는 라이벌의 일격필살이지 않을까 했는데 라이벌의 정광석화로 나왔어요. 그리고 지휘관기고 이렇게 나왔는데 뭐 성능 자체는 준수합니다. 이동 5에다가 무장도 메인 무장, 서브 무장 둘 다 이제 사거리가 max 사거리가 5라서 쓰는데 불편함이 없고요. 그 방어 35랑 특수 증가예요. 그래서 방어 특수인데 방어 특수고 그러고 이제 시드 계열이다 보니까 phase shift 달려 있고요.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정광석화는 다 방어 특수더라고요. 예, 포스 임펄스던 뉴건담이던. 그래서 완전히 지금 봤을 때는 포스 임펄스랑은 효과가 완전 동일해요. 동일하다 보니까 포스 임펄스 있는 분들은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똑같습니다. 지금 똑같고, 뉴건담은 이거 반대로 되어 있죠. 특수적이고 방어가 이제 서브 무장으로 들어가 있고 반대로 되어 있는데 유닛으로만 봤을 때는 프로비던스나 포스 임펄스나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정광석화로 하면은, 그러고 이제 또 뭐가 문제냐, 이 정광석화 쪽으로 보자면은 제가 정광석화 중에 이제 하나가 없어요. 마스터 건담이 없다 보니까 이제 마스터 건담은 제가 이제 비교는 못 해드리는데, 마스터 건담도 어차피 물리 특화거든요. 보면은 이 정광석화 유닛들이요, 다 특수는 갖고 있어요. 한 놈 빼고. 이렇게 얘 빼고 다 특수를 갖고 있어요. 얘는 이제 빗물리고 하이뉴만 빗물리고요. 나머지 그 정광석화 공격기들은 다 특수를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특수를 갖고 있다 보니까 요렇게. 그래서 이 특수 효과 자체에 대해서 이제 좀 문제점은 없는데, 다만 뭐냐, 하이뉴는 조금 벙 떠요. 하이뉴는 빗물리라서 그래서 조금 안 맞진 않아요. 하이뉴의 맞춤형 정광석화 서포터는 아직은 소식이 없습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라이벌 쪽으로 보면은, 예, 어서 오세요. 예, 라이벌 쪽으로 보면은, 라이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막 이것저것 섞여 있는데, 라이벌하고 이제 병합을 하면 라이벌 상태에서는 좋아요. 좋은데, 다만 뭐가 있느냐? 아니, 그 정강석화일 경우지. 정강석화. 아니, 나눠서 봐야지, 나눠서. 나눠서 봐야죠. 정강석화일 때랑 라이벌일 때랑. 이 라이벌로 가면은 하이뉴 같이 못 써요. 그쵸? 하이뉴는 주인공이니까. 어쨌든, 그러고 이제 라이벌 기준으로 보자면은, 라이벌로 봤을 때는, 통상끼리는 봤을 때는 프로비던스가 확실히 우위에 있어요. 사거리도 좋고, 그리고 방어 디버프가 있는 유일한 적이라서. 근데 이제 문제점은 뭐냐? 이거는 이제 통상끼리인 거고, 요게 이제 비교 불가인 한정 분들이 끼면은 이제 좀 골치 아파져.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한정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그렇긴 한데, 좀 이제 후발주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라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한정분들, 우리 한정분들, 요런 반각을 갖고 계신 우리 한정분들, 이제 블랙 드래곤이 없으시다 그러면, 들어갈만 합니다. 라이벌로는 이제 쓸만해요. 쓸만하고요. 그러고 이제 그 라우르 크루제 파일럿. 파일럿이 좀 뭐라 그럴까, 진퉁이에요. 파일럿이요. 우선은 stats랑 좋고, 그 기존에 있던, 통상 저 파일럿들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리스트를 좀 가져왔어. 다는 안 가져왔고, 지원애를 가져왔는데, 스탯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탯은 확실히 요 반응이 떨어지는 대신에, 예, 사격치랑 각성치가 확실히 좋습니다. 거의 또이또이 하거나 사격은 거의 최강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로서는. 아, 물론 저기는 뺐어. 걔. 잠깐, 슬레타를 뺐구나, 슬레타를. 슬레타도 넣읍시다. 넣는 김에 슬레타도 넣죠. 슬레타가 좀 더 좋을 거야. 아니네. 슬레타도 밀리네요. 슬레타도 밀려요. 슬레타도 밀립니다. 살짝 밀려요. 슬레타도.
슬레타도 살짝 밀려요. 비슷하면서 밀리고, 그리고 어택 부스트에 또 이제 각성치 부스트, 그러니까 얘는 메인이 사격기보다는 각성치인데 사격도 밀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택 부스트, 각성치 부스트, 그리고 레인지 부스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격을 써도 되고 각성을 써도 되고요. 그리고 갖고 있는 또가 이제 효과가 EM 감소가 아니라 공격력 증가입니다. 공격력 증가다 보니까 지연시 공격력 증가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전용 효과가 약간 용접으로 이제 전용기죠. 전용 효과라서 이제 전용기 효과라서 이제 용접이라고 하는데, 용접인데 이 용접이 본인도 5%가 올라가지만 이제 그 부대 버프예요. 부대 버프다 보니까 이거 그냥 무시한다고 치면은 개발을 태우던 <clears throat> 여기에 태우던 저기에 태우던 거의 동일한 성능을 낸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따진다면은 요 하나 이제 버리고 <clears throat> 개발 같은 개발기가 태워가지고 쓸 수 있는 지원 파일럿으로는 지금으로 나온 애들 중에서는 가장 쓰기가 좋지 않을까, 그렇게 봐요. 확실히 맛있게 나왔습니다. 네. <clears throat> 파일럿 잘 나왔고요. 그리고 유닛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제 포스 임펄스 없는 분들은 뉴건담하고 이제 반대다 보니까 뉴건담보다는 좀 더 반각에 치중한다 그러면 낫고요. 라이벌 위주로 쓰시는 분들도 기존에 한정 유닛이 없다 그러면 하나의 이제 옵션으로 가져갈 만한 그런 구성으로 나왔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생각보다 프로비던스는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요. 다음은 캠퍼예요. 예. 술 드시면서 운전하시는 우리 캠퍼. 캠퍼 같은 경우에는 공격인데 태그가 정광석화랑 시작기입니다. 정광석화 시작기인데 요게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짧은 거리거든요. 1, 3 짧은 거리다 보니까 짧은 거리인 애들 있는 유닛끼리 일단은 비교를 해봤습니다. 정광석화나 이런 쪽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한정은 제껴놓고 얘기할게요. 한정하고 비교하면은 또 이제 후달리니까. 봤을 때는 비슷한데 살짝 딸려요. 살짝 딸립니다. 이런 거 보면은 공격력은 블루 데스티니보다도 조금 이제 약하고요. 이쪽보다 살짝 딸려요. 뭐 이런 공격력 상승이나 이런 수치로 해가지고 보정이 들어간다고 해도 일단은 좀 딸리게 나왔어요. 딸리게 나왔고, 그리고 다만 이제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그 맵병기가 이제 하나 있는데 요 맵병기가 기본적으로 파워가 좋아요. 파워가 좋으면서 여기 보면 MP가 올라갈수록 파워가 더 올라가서 12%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그 MP가 초일격이 됐을 때 이 맵병기 파워가 생각보다 좀 많이 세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보시면 돼요. 맵병기 one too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맵병기가 저기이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건 저기긴 한데 대부분 이게 유닛 자체가 지금 사격 위주 파일럿으로 세팅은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미하일 아저씨 이 정도로 나올 거면은 찬스 스텝을 하나 더 줘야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일단은 어빌리티는 시로랑 비슷합니다. MP6을 갖고 있고 15% 데미지 증가, 데미지 감소를 갖고 있어요. 다만 이제 이거 지온이고, 근데 스킬 세트을 봤을 때도 시로랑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개인적으로는 아마 저 같으면 쓴다고 그러면 캠퍼에다 차라리 가토 형님을 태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좀 딸려요. <laughs> 좀 딸려가지고 딸리는데 우리가 이제 뭐 지온 쪽에 공격 파일럿 모질라니까 그런 부분으로 따지면은 지온 공격군 그 사격 파일럿 하나라고 하면은 저기 할 수 있긴 한데 여기는 좀 아쉬워요. 솔직히 말해서. 가토라고 하는 이제 그 저기가 버티고 있어가지고 지온에 공격기로는, 예, 그래서 캠퍼 같은 경우에는 유닛도 조금 아쉽고 파일럿도 좀 아쉽게 나오긴 했어요. 아쉽게 나오긴 했는데 뭐 애정이신 분들은 들어가셔도 되고요. 대신에 이쁩니다. 이뻐요. 홈 애니메이션을 잠깐 봤는데요. 캠퍼 홈 애니메이션 상당히 이쁩니다. 이뻐요. 캠퍼에 대한 저의 이제 최종 평가는 이거예요. 캠퍼는 이뻐요.
이쁜 거 알겠으니까 좀 흥분 좀 하지 말아.
이쁩니다. 다른 거 뭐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캠퍼는요, 이뻐요. 이쁩니다.
그렇게 이뻐?
얘 이쁘게 나왔어.
어?
파란색이 뭐야, 그 홈 애니메이션을 했을 때도 그렇고 파란색의 그 약간 하면서 그 샷건을 그 하기에는 그 연출이나 그 이미 저기가 애니메이션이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진열장에 잘 고이 모셔두면은 좋은 유닛입니다. 이쁘면 됐지 뭐. 우리가 언제 뭐 성능 보고 게임했나? 그러니까 이쁘면 됐지. 이쁘잖아. 이뻐요. 이쁘잖아. 이쁘면 됐지 뭐.